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오늘은 unboxing을 할 건데요. 자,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유니온 아킬레스의 골드 터보 버전을 제가 이제 어렵사리 구하게 돼서 unboxing을 할 거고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뽑은 골드 터보가 아니라 누가 골드 터보를 중고로 파는 거를 산 거예요. 제가 골드 터보 뽑을 운이 있을 리가 없죠. <laughs> 자, 일반 버전의 유니온 아킬레스도 따로 이제 unboxing 시간을 가져본 적은 없으니까 어, 또 이제 오랜만에 패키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일반적인 유니온 아킬레스를 개봉했을 때 요렇게 생겼고요. 자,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은 상태의 모습이고, 자, 이렇게 오랜만에 깔끔한 상태의 유니온을 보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자, 이번에는 골드터보 버전은 이제 어떻게 다른지, 사실 이제 제가 빅뱅 제네시스 골드터보를 뽑았을 때 보셨겠지만 패키지 자체는 일반과 틀리지 않아요. 자, 이제 골드터보 버전의 유니온 아킬레스의 모습이고요. 스티커 자체는 틀리지 않은 것 같고, 자, 비닐을 까기 전의 상태로 이제 일본판 같은 경우는 골드터보 버전이라도 이렇게 투명한 비닐로 잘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골드터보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 비닐로 쌓여서 이제 매우 궁금증을 유도하게 만드는 상태로 발매가 되는데, 자, 골드터보 버전 축하 문자 삽입문이고요. 골드터보가 싫으면 이제 일반 버전으로 바꿔준다는 내용인데, 어, 그럴 리가 없죠, 웬만하면. 자, 골드터보 유니온 아킬레스의 모습이고요. 자, 칩과 분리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온 베이스의 골드터보 버전의 모습이고요. 유니온 소드의 경우는 이렇게 뒤가 비치는 clear parts로 되어 있고요.
네, 유니온 베이스 자체가 굉장히 나쁜 편은 아니었는데 뭐 저지먼트나 치바이라는 어마어마한 어택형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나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묻혔었죠. 자, 유니온 소드를 장착한 모습이고요. 유니온 소드가 메탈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자, 은색의 웨이트는 조금 분위기를 망치니까 골드터보 버전 참 웨이트를 달아볼게요. 자, 웨이트까지 골드터보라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자, 이제 은색으로 거슬리던 따로 놀던 색감이 일체화돼서 굉장히 어울리고요. 자, 일반 파츠와 결합을 했을 때 역시 따로 노는 듯한 색감이 좀 거슬려요. 여기에 완전히 전부 골드터보로 만들어 볼까요? 자, 스팅의 골드터보 버전. 뭐 이건 드래곤의 것이지만, 자, 차지도 골드터보 버전. 자, 원래 아킬레스의 파츠는 아니지만 전부 일체화된 골드터보의 색으로 꾸며봤어요. 자, 일반의 유니온 아킬레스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티커를 안 붙이는 게 더 고급스럽겠네요. 이게 가슴에 이제 방패 문양 장식의 스티커는 붙이면은 이쁠 것 같은데, 어, 저는 스티커를 안 붙이고 놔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